기다림과 소망의 대림절, 그 첫 번째 초를 밝히겠습니다. 이제 각 가정에서 가장 연장자께서 대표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온 가족이 옆 사람의 목소리를 들어가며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요셉을 표현하는 두 개의 단어가 있습니다. 하나는 의로움, 그리고 두려움입니다. 요셉은 사랑하는 아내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된 것을 듣게 되죠. 유대인들의 율법에 의하면 요셉은 그 마리아를 가만히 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요셉의 의로움이었죠. 하지만 요셉에게는 두려움도 있었습니다. 그 마리아를 떼어 놓으면서 마리아와 헤어지게 되는 안타까움도 있었고, 또한 이 일이 뜻대로 되지 않을 경우 마리아와 요셉 그리고 태중의 아기 모두 위험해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고민을 안고 요셉은 잠이 들게 됩니다. 그런데 꿈에 주의 사자가 나타나 요셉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이 태중에 있는 아이는 온 인류를 구원할 자이라고 이야기해 주죠. 그 이야기를 듣고 잠에서 깬 요셉은 다시금 힘을 얻게 되고 평안과 위로 가운데 아내 마리아를 데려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 꿈에 나타난 주의 사자가 이야기했던 임마누엘, 곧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이루게 됩니다. 성령으로 잉태되신 예수님은 요셉과 마리아에게 갑자기 찾아오셨습니다. 요셉을 두렵고 당황스럽게 할 정도로 예수님은 그렇게 찾아오신 것이죠. 예수님의 찾아오심은 항상 그렇게 예정된 그런 상황에서만 나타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예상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예수님은 찾아오시는 거죠. 이것은 바로 우리는 삶에서 임마누엘을 잊어버릴 수 있지만 우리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도록, 우리가 자각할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시는 방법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성령으로 잉태하심은 그렇게 불시에 찾아오시는 우리 예수님을 상징함과 동시에 늘 우리 곁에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우리와 늘 함께 거주하시는 그 하나님 계심을 우리들에게 알려주시는 방법이기도 한 것입니다.
요셉은 두려워했으나 주의 사자를 통해서 임마누엘의 위로를 받고 확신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요셉은 아내 마리아를 데려오게 되죠. 성경에 보면 그의 아내를 데려왔다는 것은 태중에 있는 아기도 함께 왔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리아만 데려온 것이 아니라 마리아를 데려올 때 그 태중에 있는 아이도 함께 오게 된 것이죠. 태중에 있는 아이가 요셉과 함께 머무르게 됩니다. 함께 머무르며 누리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임을 알게 된 것이죠. 우리의 삶 가운데도 우리는 예수님을 모셔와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과 함께 머무르기 위해서는 우리도 우리의 삶에 잠시 멈춤이 필요합니다. 이것을 일컬어서 성경은 안식이라고 부르죠. 우리가 주일에 예배를 드리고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서 조금씩 멈추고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모든 것이 바로 멈춤, 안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머무르시게 하기 위해서 우리도 멈춤이 필요한 것입니다. 요셉은 주의 사자를 통해서 그 아이에게 붙일 이름을 듣게 됩니다. 바로 예수라고 하는 이름이죠. 이 이름의 뜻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로부터 구원할 자라고 하는 뜻을 갖게 됩니다. 예수님은 구원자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런데 이 구원이 무엇에 관한 구원인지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은 그것을 죄로부터의 구원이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인간은 아무리 정직하고 깨끗하게 살아간다 할지라도 자기 스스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영적인 문제요, 곧 하나님께서 해결하시는 문제이며 그것을 위해서 우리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신 겁니다. 또한 이 죄라고 하는 단어를 수식하는 또 하나의 단어가 있는데 바로 그들의 죄라고 하는 겁니다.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로부터 구원할 자, 바로 다른 사람의 죄, 다른 사람의 잘못을 탓하는 정죄 차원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의 죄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나의 죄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찾아오심은 바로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심이 분명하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또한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임마누엘의 의미는 바로 구원하시는 예수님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요셉의 두려움을 사라지게 하신 하나님께서 이 요셉에게 한 가지 복을 허락해 주십니다. 그것은 바로 말씀을 이루는 삶을 살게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 이십오 절에 보면 이 요셉이 예수님을 낳기까지 마리아와 동침하지 않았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 요셉의 행동은 바로 이사야 말씀과 오늘 본문의 이십이 절에 나타나 있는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다, 즉 처녀로서 잉태하고 처녀로서 낳는다는 이 말씀을 이루어가는 하나의 그 동참하는 모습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요셉이 이 임마누엘의 평안을 얻게 되고 두려움이 사라지자 요셉은 그 말씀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려움이 사라지는 그 하나의 단어, 바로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이 말씀에 모든 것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우리와 함께 머무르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을 우리가 만난다면 우리 삶 가운데 도사리고 있는 많은 두려움, 그리고 나의 의로움, 이러한 것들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뜻을 세우고 하나님의 평강과 은혜 가운데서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될 것을 믿습니다. 우리 대림절 첫 번째 주일 한 주간 살아가시며 이 하나님의 은혜, 임마누엘로 오신 예수님을 만나는 복되고 귀한 우리 거룩한빛 운정교회 성도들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대림절 첫 번째 주일 임마누엘로 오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고 우리와 함께 머무시며 우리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을 저희들이 마음 가운데 삶 가운데 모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을 이루어가고 참된 평안과 평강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지금 이 시간은 가정예배 활동 시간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함께 기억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름하여 Jesus Memories! 네, 오늘 말씀에서 들은 것처럼 우리 예수님은 임마누엘이라고 하시죠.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 늘 우리와 함께 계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함께 기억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 해주실 저희 가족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친척 누나 이명숙 목사님, 우! 그리고 또 우리 사촌 동생 중구. 안녕.
자, 그럼 이제 진행 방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인당 종이 두 장과 펜 한 자루를 준비해 주십니다. 그리고 각 종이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던 일에 대해서 한번 적어봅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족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갖습니다. 혹시라도 일 인 예배를 드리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여유가 조금 더 있으실 테니까 나누실 분은 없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혼자만의 여유 있는 시간을 가지실 수 있으시니까 좀 더 깊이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나누는 시간을 보냈다면은 이제 다른 종이 한 장에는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셨다라고 생각했었던 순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지 않는다라고 느껴졌던 순간을 적어보고 그것도 나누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다고 느꼈던 순간입니다. 우리 목사님들께서는, 아, 사촌 누나와 사촌 동생께서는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다라고 느꼈던 순간에 대해서 한번 종이에 적어주세요. 시작! 자, 우리, 우리 그러면은 저희 친척들께서 다 적어주신 것 같은데 한번 뭐라고 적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를 들어주세요.
짠!
짜잔! 네, 우선 우리 충구, 저의 사촌 동생 우리 충구는 뭐라고 적었나요? 어, 비엠더블유, 엘에스, 그래도 아우디, 벤츠, 이거 삼각형 마크 이거 벤 그거죠? 자, 어, 어, 왜, 이, 왜 이렇게 적으셨는지 이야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아, 저는 하나님께서 제 기도를 들어주실 때 항상 저와 함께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알마, 에, 에르메, 에, 이런 물품 달라고 기도할 때 가끔씩 주시거든요.
어, 어,
어, 진짜 주시더라고요.
오, 오,
예, 지금 제가 차고 오진 않았지만 가끔씩 주시더라고요. 아, 그럴 때, 와, 하나님께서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오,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오, 아,
임마누엘의 우리 하나님, 항상 느낍니다.
오, 굉장히 현실적인 생각을 하시는데요. 나의 소원을 들어주시는 하나님이신 거군요.
네, 네. 어우, 하나님 thank you.
오, 네네. 하나님 thank you, I love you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 사촌 누나, 명숙이 누나는 뭐라고 적은지 한번 볼까요? 네. 남편 and 아들이 알아서 하트, 하트, 하트라고 적어줬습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제가 말하기도 전에 제 마음을 잘 알아주고 또 집안일도 잘 해주고 아들도 알아서 숙제도 착착착 해주며 아, 하나님께서 우리 가족을 지켜주시는구나라는 임마누엘 하나님을 느낍니다.
아, 오, 네. 어, 어, 그랬던 적이 많이 없으셨었던 거군요. <laughs> 네, 네. 기적과 같은 일이 일어날 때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느낀다라는 말씀이신 거군요.
네, 네.
아, 네, 맞습니다. 우리 누님과 우리 동생께서 이렇게 각각 기적과 같은 일이 일어났을 때 혹은 나의 소원이 이루어졌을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느낀다라고 얘기를 해줬습니다. 우리 적으신 두 분께 박수 한번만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로 반대 상황을 한번 적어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지 않는다고 느껴졌을 때, 마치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느껴졌을 때를 말하는 거죠. 자, 언제 그런 순간이 있었는지 우리 두 분께서는 적어주세요. 자, 이제 다 적어주신 것 같은데요. 뭐라고 적어주셨는지 종이를 들어주세요. 딴딴딴딴딴. 오, 어, 지금 벌써부터 막 이제 하고 싶은 말이 많으셨었나 봐요. 저기 뭐라고 적었는지 한번 볼까요? 올해 오월 안땡땡 목사님께 수화 열심히 무언가를 했는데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속았구나라고 생각을 하셨다고 합니다. 도대체 이게 어떤 일이었던 거죠?
아, 여기 지- 정말 제가 할 말이 많은데 제가 지- 올해 오월인가 유월쯤에 안 어떤 목사님께서 이렇게, 아, 영상을 제작할 때 너가 주인공으로 나오면 공개 구혼도 하고 번호도 이렇게 공개하면 아, 여자가 많이 생길 거다. 어, 결혼할 수 있을 거다라고 그렇게 하고 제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했거든요.
아, 아, 아,
네, 막 얼굴도 팔리고 제 번호도 나가고 막 그랬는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거예요.
어,
여전히 여기가 엄청 시리고 어, 어, 안도건 목사님께 속았구나.
아, 아, 아,
그래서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구나. 하나님께서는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구나. 라는 것들을 너무 뼈저리게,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아, 네, 이 이야기를 듣는데 굉장히 가슴이 아프고 우리들도 굉장히 미안해집니다. 우리 최중구 목사님 지금도 여전히 솔로십니다. 여러분들 잊지 말아주시고 용기를 내서 연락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우리 임명숙이 누나 뭐라고 적은지 한번 볼까요?
네, 저는 올해 결혼기념일 십 년 차인데 말로는 모든 걸 다 해줄 것처럼 뭐 갖고 싶냐, 뭐 하고 싶냐, 어디 가고 싶냐.
오,
결론은 지금까지 아무것도 안 해줬습니다. 네, 너무 섭섭하고 억울하고 하나님께 내가 왜 이 사람하고 결혼했을까요?
아, 아, 네.
라는 그런 한탄에 섞인 기도까지 드렸습니다.
네. 아, <laughs> 어, 네네네네네. 이제 우리 명숙이 누님 결혼 십 년 차라고 하는데 십 년 동안 너무나도 행복하셨을 텐데 우리 축하의 박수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축하의 박수. 네, 네, 이 이야기를 듣는데 제가 참 마음이 조금 찔렸습니다. 제 아내에게 더욱더 잘해야겠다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잘해야 되는 거 맞죠?
그쵸.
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화이팅! 네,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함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던 순간, 그렇게 느껴졌던 순간, 혹은 그렇지 않다라고 느껴졌던 순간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눴어요. 그러나 우리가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생각하고 마무리했으면 좋겠는데요. 그게 무엇이냐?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 함께 한다라고 느껴질 때에도, 느껴지지 않을 때에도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죠. 우리가 그 한 가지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이렇게 두 분 함께 나오셔가지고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순간에 대해서 나누셨는데 느낌이 어떠세요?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실은 제가 이제 농담 반 진담 반으로 하면서 이제 한 목사님을 이렇게 언급하면서 그렇게 했던 거는 농담이고요. 사실 돌이켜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나와 함께 하심을 더 많이 느끼는 요새인 것 같습니다. 더욱더 다시 한번 나와 함께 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느끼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너무나도 감사하네요. 자, 우리 명숙이 누나는?
네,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순간 또 함께하지 않다고 느꼈던 모든 순간이 결국은 가족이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면서 우리 가족에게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에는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아, 네, 이렇게 은혜로운 마무리를 해주신 두 분께 박수 한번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자, 이렇게 오늘 우리가 함께 즐겁게 은혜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그 은혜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지속되기를 바라면서, 그럼 우리 모두 은혜로운 대림절을 보내기를 바라면서 모두 안녕히 계세요.